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지난 주말 헌법재판관들이 경남 남해를 방문했습니다. 전남과 경남의 해상 경계를 확실히 구분해달라는 경상남도와 남해군의 요구를 확인하기 위해서인데요. 여수 금오도 인근 어장의 관리 권한을 두고 여수시와 경남 남해군의 다툼에서 비롯된 일입니다. 요구한 내용의 옳고 그름을 떠나서 삶을 위한 경계 짓기가 어디까지여야 하는가 생각해보게 합니다. 물론 배움의 과정은 경계를 구분하고 정답과 오답을 구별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경계를 잘 찾는 이가 많은 지식을 갖는 걸로 인정받고 사회적 지위 또한 얻습니다. 그렇지만 나이가 들거나 많은 경험을 하고 얻는 지혜는 이와 다릅니다. 통합과 하나됨이 우리 모두를 이롭게 하는 것임을 알게 되니까요. 나와 남을 경계짓기보다는 우리 모두 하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광양 알루미늄 공장과 관련해 순천시 해룡면 신대마을 주민들이 공장 설립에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과 함께 순천 지역 시사화제 짚어봅니다. 순천시가 트롤리버스의 탑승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운행 문제점을 개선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다녀왔습니다. 제이십이 회 한우 능력평가 대회에서 고흥군 박태화 씨가 출품한 한우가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우리 동네 행복뉴스에서 박태화 씨 만나봅니다. 오늘 전남 동부 지역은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은 지역 신문대표로 재직할 당시 국가보조금을 유용한 혐의로 기소된 허석 순천시장의 공판을 오늘 엽니다. 지난 칠월 검찰은 허 시장이 같은 신문사 직원 두 명과 함께 지역신문발전기금 일억 육천여만 원을 유용했던 것으로 보인다며 허 시장을 사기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일본 도야마현에서 열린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만클럽 제십오 차 연차총회에서 여수시가 이천이십삼 년 총회 개최지로 확정됐습니다. 세계 만클럽은 만의 보호와 보전, 지속가능한 개발을 목표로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설립된 국제 비정부 기구인데요. 여수의 삼백육십오 개 섬과 해상 국립공원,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인정한 청정해역 등을 높게 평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광양상공회의소가 관내 백 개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사 분기 기업경기 전망지수를 조사한 결과 경기가 호전될 것으로 예상한 기업이 전분기에 비해 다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양시가 오늘부터 교통약자 이동 지원 차량인 장애인 콜택시 이용 요금을 버스 요금 수준으로 인하합니다. 이번 요금 인하로 기본 이 킬로미터는 칠백 원에서 오백 원으로 추가 사백 미터당 백 원이던 것이 일 킬로미터당 백 원으로 조정됐습니다.